디에스알은 그러니까 규모를 뭐 수십 평짜리가 아니고 한 이십 평 정도면은 한 이, 삼억, 삼억대 되겠죠.
어느 지역에 이, 삼억짜리가 있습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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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일 김포나 이런 데 충분히 가능합니다.
이십 평짜리가? 네? 김포에 이십억짜리가 있습니까?
아, 잠깐만요.
아니, 아니 이십 평짜리가 있습니까?
제가 얘기하고 있는데.
이십 평짜리가 삼억입니까?
어, 그건 지을 수 있죠.
예.
자, 그러지 마시고요. 어, 디에스알 문제는 음, 장래 소득도 어, 산입을 해주자가 저희의 계획입니다.
배사무관의 인사권이 바로 이재명 후보였습니다. 제가 이 사안을 배우자 리스크가 아니고 이재명 후보 본인 리스크로 보는 이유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어쨌든 그 워낙 가까운 사적 관계에 있던 사람이 이제 별정직으로 들어오다 보니까 이제 그 사람이 주로 공무에 관련된 일을 도와줬고 그러다 보니까 경계를 좀 넘어서서 사적 관계에 도움을 받은 것 같습니다. 어, 제가 뭐 변명의 여지 없이 제 불찰이고 제가 엄격하게 관리하지 못한 것이니까 다시 한번 사과드립니다.
근데 이게 단순한 불찰이었으면 제가 오늘 거론을 안 했을 겁니다. 어, 자택을 수시로 오가면서 배우자 비서 역할을 했어요. 그러니까 사실 성남시장부터 십일 년간 어, 사실은 배우자에게 에, 비서실을 만들어준 거나 다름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후보님이 이천십칠 년에 대통령 후보 나오셔서 사실상 오 년간 대선 준비를 하신 분이거든요. 그 기간에 이 일이 벌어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국민들이 납득하기 어려운 거예요. 그리고 더구나 이 후보께서는 지금 대장동 사업 같은 경우도 아무 전문성이 없는 유동규 씨에게 맡겨가지고 지금 많은 의혹을 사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대통령이 최고의 권력자이기 때문에 이 국민이 부여한 공적 권한을 사적으로 이용하는 것은 절대 안 된다는 게 우리 국민들의 생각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가족 측근 관련된 그런 인사권을 이렇게 가볍고 함부로 사용하면 큰일 나지 않겠습니까?
네.
저는 국민들의 우려를 무겁게 느끼시기를 바랍니다.
예, 다른 분께도 좀 질문을
그리고
아, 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잠깐 답할 기회를 주시면 좋겠어요.
아니 아니 제가 그 뭐 질문을 드린 건 아니고요.
예.
제가 말씀을 드린 거고요.
제가 이 그 위성정당 만드는 걸 보고 당내에서 반대를 했다가 다 매우 곤란한 지경에 처한 일이 있는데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우리 특히 우리 심상정 의원님께 사과드립니다. 어, 제가 여러 차례 이 말씀을 드렸고요. 음. 우리 심 의원님께는 그 말씀 한번 듣고 싶어요. 비례대표 금지 제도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그 위성정당. 이 말씀 하나 드리고 우리 윤 후보님께도 그다음에 심 후보 두 분께 간단하니까 위성정당 금지법 만들면 같이 합류할 생각이 있는지 한번 의견을 묻는 걸로.
지난번에 선거제도 개혁은 촛불 시민의 열망을 배신한 거거든요. 국민들께 더불어민주당에 석고대죄하면서 사과를 해야 됩니다. 저한테 사과할 일이 아닙니다.
네.
뭐 초과이익 그 환수를 안 하고 누구한테 다 어? 천문학적인 이익을 주고 초과이익 환수법을 나중에 만들자고 하는 얘기나 똑같은 거기 때문에 정치 도의와 양식에서 벗어났으면 먼저 책임지는 게 우선이지 무슨 또 법을 만든다고 그런 말씀을 하십니까?